경기친농연 화이팅!
경기도 친환경 농업인 연합회 제6기가 출범했습니다.
22년도 대의원 총회를 22년도 총회도
경기친농연은 지난 2월 25일 경기도 친환경 농산물 유통센터 상황실에서 2022년 대의원 총회를 개최, 제6기
코로나 오미크론의 영향으로 인해서 3년째 지속되는
6기 회장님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를 하겠습니다.
경기친농연을 이끌어갈 임원진을 선출하고 2022년 사업계획과 예산안을 확정했습니다.
기한은 2022년 2월 25일 인사드리겠습니다.
회장에는 김상기 제5기 회장이 선출되고 부회장에는 윤준식 제5기 부회장과 염현수 제5기 원예분과위원장이 선출됐습니다.
발전을 위해서 2년 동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서면으로 진행된 이번 총회에는 87명의 대의원 중 79명이 참여해 2021년도 사업 및 재정감사보고서 채택, 2021년도 사업보고 및 결산안 승인, 6기 임원 선출, 2022년 사업계획 및 예산안 승인 등 총 5개의 안건을 심의 확정했습니다.
당선증 경기도 친환경농업인 연합회장 김상기. 기한은 2022년 2월 25일 실시한 경기도 친환경농업인회 6기 임원선거에서 회장으로 당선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2년 5월 25일 사단법인 경기도 친환경농업인 연합회 선거관리위원장 백승배.
지난 이제 5기 회장으로 출마하면서 공약을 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직 못했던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6기를 거치면서 제가 요번에도 이제 5가지 공약을 내긴 했거든요. 이제 계약재배, 이제 안정기금 제도화하는 부분하고, 친환경 농업인의 권리 증진, 이게 좀 막연한 차원이 아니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친환경 쌀에 대한 계약 재배 확대, 그리고 이제 가격 안정을 대응하겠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시군 간 소통 활성화와 간부 및 회원 교육을 확대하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교육청과 조금 미진했던 거버넌스 체계를 강화하겠다. 강화하고 다시 이제 좀 정상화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을 주요 공약으로 냈는데, 실제로는 이 부분을 하기 위해서 여기 계신 임원님들, 그리고 함께 해주셔야 될 거라고 보고요. 우리 이제 여기 임원님들 포함해서 이사 지역의 시군 이사님들 그리고 대의원님들 함께 경기친농연 지난 10년의 과정들을 돌아보고 올해 이제 다시 10년을 평가하면서 저 혼자만의 계획이 아니라 우리 전 조직적 계획으로 하나하나 실천해 가야 되지 않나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우리 삶과 동떨어진 것이 아니고 우리 친환경 농업인들의 삶이 구체적으로 좀 더 실현되는, 나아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좀 먼 이야기가 아니고 생산의 영역, 소비의 영역, 유통의 영역, 행정의 영역, 그 이제 정책의 영역까지 포함해서 구체적으로 좀 막연하게 잡히지 않았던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좀 이것이 해결될 때 우리 문제, 내 문제, 조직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함께 느끼고 함께 풀어갈 수 있는 6기 역할을, 회장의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를 다시 한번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양평에서 농사를 짓고 있고요. 전 코로나 시국에 2년을 부회장을 맡아서 수행해 왔습니다. 재임이 됐습니다만은 한 일이 별로 없습니다. 예, 남은 2년을 우리 회장님 도와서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경기 친농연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향의 염현수입니다. 원예분과장 2년하고 그만하려 했는데 할 수 없이 또 6기에 갔다가 우리 김상기 회장님을 모시고 경기친농연의 발전을 위해서 2년 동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친농연 화이팅!